참 예수님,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날이 무척 이제 제법 한낮에는 한여름 같습니다. 예, 앞으로 아마 더 금방금방 날이 뜨거워지고 여름이 아주 성큼 이렇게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아주 꽃도 만발하고 이 나무 잎사귀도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활 5주 이 4월을 마무리하면서 요한복음사가는 우리에게 나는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요한복음만 전해주는 이야기죠. 요한의 이 아주 특징적인 것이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포도나무다. 이제 나무까지 나왔습니다. 예. 어린 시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가지가 나무에, 이 노래를 엄청 많이 불렀는데 그냥 막 불렀죠. 가지가 이 가지인지 저 가지인지 좀 그 왜 그 가지, 오이 가지 있죠. 상추, 아니 그 고추 가지, 그것도 가지고 여기 가지는 이 나무 이거 가지 이거 말하는 거죠. 네. 어린 적에는 그런 것도 생각 없이 그냥 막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 가지. 포도나무는 여러분 보세요. 이 성서에 보면 성서가 막 쓰여질 당시 구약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그렇습니다. 무화과 나무와 쌍벽을 이루면서 자주 등장을 합니다. 또 아주 무화과 나무, 포도나무가 아주 높이 평가를 받았죠. 또 자연히 민족들과 사람들 사이에서도 가장 큰 특권이 주어지는 상징, 표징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성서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 민족을 바로 포도나무로 종종 묘사하는데 성서 전체에서 약 한 30번 정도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하느님 백성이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가 그 방향성을 보여주는데 저자들의 목적이 있다고 봅니다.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 안 그 포도나무와 가지가 잘 붙어 있어야 된다. 뿌리를 내려야 된다. 이 들포도다, 신포도다, 이러면서 열매를 맺지 못하면 불구덩이에 던져질 것이다 하면서 신앙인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자세로 하느님을 따라가야 하는가를 포도나무 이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려고 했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무와 가지와의 관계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인연인 것처럼 예수님과 신앙인들의 관계도 그러하다는 것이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가지는 존재의 의미를 가질 수 있고 제 가치와 역할을 다할 수 있듯이 신앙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바로 이 자신의 존재 의미요, 자신의 가치와 역할을 할 수 있는 근본 토대라는 사실입니다. 나무가 딱 뿌리를 내리고 있고 거기서 가지가 뻗어나와서 열매를 맺는 것이죠. 뭐 가지가 어디 공중에 매달려 갖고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죠. 어디 가짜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진짜처럼 어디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놓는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 예수님 바로 우리를 위하여 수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 저 십자나무의 중심에 우리 신앙이 박혀 있는 것이죠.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예수님이 글쎄요, 성서에 예수님께서 무슨 포도 농사를 접으셨다 또는 이 복음저자 요한이 이쪽 이 나무 쪽하고 관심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야 뭐 목수일 정도는 좀 하셨겠구나, 아버지랑 같이 좀 하셨겠구나 하지만 농사도 좀 지셨는지 모르겠지만 요 말씀을 들어보면 요 말이 맞습니다. 포도나무는 그 해에 자라난 가지, 그러니까 신초라고 하는데 신초에서만 열매를 맺습니다. 이 넝쿨성 나무지 않습니까? 넝쿨과 나무들은 뚝뚝뚝 막 잘라놔도 그 해에 거기서 이제 이맘때서부터 넝쿨이 나오기 시작을 하죠. 나오기 시작해서 뻗어나가다가 거기에 꽃이 피고 거기 그 꽃에서 이제 열매가 맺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초봄에 피는 매실이라든가 이런 앵두 이런 것들은 그 겨울이 오기 전에 작년에 가지치기를 잘 해놔야 거기에서 이미 가을에 이 화분화가 일어나서 꽃몽오리가 맺히고 거기서 이제 봄에 바로 꽃이 터지고 열매를 맺는 것이고, 이런 등나무, 직불이, 포도나무, 머루, 달래 이렇게 넝쿨식으로 뻗어나가 장미 이런 것들도 바로 그 해에 썩 나온 가지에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막 겨울에 1월달 해가 바뀌면 포도나무를 아주 싹둑싹둑 다 잘라냅니다. 그야말로 이렇게 짝대기 하나 기역자로 꽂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있죠. 또 표피가 맨질맨질 해갖고 아주 그냥 추운 겨울에 아주 홀딱 벗겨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그렇게 한번 또 자른 다음에 이 신초가 쭉 뻗어나오고 거기서 꽃이 피게 되면은 그 즈음에 또 한 번 가위질을 또 한 번 하는 것이죠. 꽃망울이 너무 많이 매달려 있거나 또 봐서 잘못 뻗어 있다 그러면, 좋지 않은 방향으로 좀 뻗었다 그러면 그거를 또 솎아내는 그런 전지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또 약한 것을 제거하고 튼튼해 보이는 놈만 남겨놓는 것이죠. 그래서 열매가 아주 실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 거 보면 이 농부이신 아버지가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내고 잘 손질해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 이런 표현은 포도를 그래도 좀 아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아셨던지 요한이 알았던지 제대로 기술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도 사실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끌어안고 또 가지를 뻗어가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도 좀 가지치기를 좀 하면서 살아갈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례적으로 대림 시기, 사순 시기에도 한 번씩 치고, 또 그 외에도 내 마음에 또 어떤 고백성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좀 끊어내고 잘라내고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많은 가지들을 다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필요 없는 것, 열매 맺지 못할 것 같은 거는 끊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도 잘라내야 될 불필요한 가지들이 있을 텐데 마음에 새겨야 할 좌우명 하면서 이런 글이 있어서 제가 좀 갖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말이 많으면, 말을 많이 하면 반드시 필요 없는 말이 섞여 나온다. 원래 귀는 닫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입은 언제나 닫을 수 있게 되어 있다. 귀 닫을 수 있는 분 계세요? 열리죠. 귀는 오히려 잘 들으라고 이렇게 벌려져 있습니다. 입은 아무 때나 닫을 수 있습니다. 입은 닫고는 말을 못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닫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책. 돈이 생기면 우선 책을 사라. 옷은 헤어지고 가구는 부셔지지만 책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위대한 것들을 품고 있다. 네, 책이라는 가지를 잘 뻗게 다듬으라는 얘기겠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좀 약간 뻔하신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데, 대머리. 대머리가 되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아니, 제가 이거 그냥 있어갖고 적어온 거예요. 제가 누구 생각해서 한 거 아니고 어쨌든 대머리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얼마나 많고 적은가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그 사람 머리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에 더 관심이 있다. 쓸데없는 것만 가득 차 있으면 이 머리카락 다 빠지듯이 다 뽑아버리는 것이 낫습니다. 광고 보세요. 광고를 다 믿지 마라. 울적하고 무기력한 사람이 광고하는 맥주 한 잔에 그렇게 변할 수 있다면 이미 세상은 천국이 되었을 것이다. 맥주 광고가 그렇죠. 병뚜껑 딱 따지면서 꿀꺽꿀꺽 한 다음에 막 하면서 아주 온 세상 다 시원하게 만듭니다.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텔레비전에 너무 많은 시간을 빼앗기지 마라. 그것은 켜는 데는 쉬운데 끌 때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다. 요즘은 여러분들 아마 이 전화기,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이거 보다 보면 막 시간이, 이 잠자리에 들어놔서 이거만 보고 있으면 그냥 시간이 가죠. 그 시간에 잠을 자야 되는데 제 얘기는 아니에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 손이 큰 사람, 아무리 여유가 있어도 낭비하는 것은 악하다. 돈을 많이 쓰는 것과 그것을 낭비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 불필요한 것에는 인색하고 꼭 써야 할 것에는 손이 큰 사람이 되어라. 네, 필요할 때는 쓰라는 거죠. 오늘 아까 보니까 2차 헌금이 있다 그러는 것 같긴 해요. 네. 화를 내면 화내는 사람이 손해본다. 급하게 열을 내고 목소리를 높인 사람이 대개 싸움에서 지며 좌절에 빠지기 쉽다. 또 기도. 이 주먹을 불끈 쥐기보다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자가 더 강하다. 주먹은 상대방을 쳐서 상처도 주고 자신도 아픔을 겪지만 기도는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삶에 많은 가지들이 붙어 있지만 불필요한 것들은 잘라내고 꼭 중요한 가지를 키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열매도 탐스럽게 맺을 수 있겠지요. 인간은 일과 또 사람 그리고 물질 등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의 의미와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일들과 사랑 그리고 물질적 풍요는 어느 한순간 나의 존재를 의미 부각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뭔가 모르는 갈증은 가시지 않지요. 아마 그 이유가 나무와 가지와의 관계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나무에서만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인간이 나무이신 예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자신의 의미와 가치를 찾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근본 토대요. 우리 신앙의 존재 의미는 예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인은 그래서 저 나무, 저 십자나무에서 의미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 십자나무에 꼭 붙어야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때로는 십자나무보다는 그냥 영광되고 편안한 그런 것을 기쁨을 찾기를 만을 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바로 저 나무의 중심에 뿌리를 두어야 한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깊이 뿌리 내리는 우리 신앙인이기를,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열매를 맺는 탄실한 가지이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농부이신 하느님 아버지라는 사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이 묵상의 주제입니다. 아울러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잠시 떨어져 나간 그러한 또는 좀 꺾여 나간 그런 가지가 있다면 그 가지가 말라 비틀어지기 전에 다시 나무에 접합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좀 쉬는 교우 또는 냉담에 있는 교우, 바로 또 혹시 우리 가족 중에 그런 분들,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겠죠. 오늘 이 미사 중에 우리 모든 가족들을 나무에 붙어 있기를, 또 거기서부터 에너지를 받기를, 그리고 나와 우리 가족들을 바로 농부이신 아버지 손에 맡기는 그러한 우리 자신들이 되기를 결심해 봅시다.
아멘.